여기
아니, 오른쪽에 보니까 조형물이 좀 있어. 사슴도 있고, 토끼도 있고, 다람쥐도 있고.
응. 다람쥐 저거. 저거?
한번 가보세요. 불이 들어오면 그래도 좀 눈길을 끌을 만한 곳인데.
저 곰, 곰, 아, 판다곰 만들어놨네.
판다곰. <laughs> 아, 어, 그러니까.
<laughs> 귀엽다. 조형물이라도. 조형물이라도 너무 귀엽네. 에
그리고 거기는 다람쥐.
다람쥐.
다람쥐. 이게 지금, 음, 불이 들어오네. 보니까 이 전구에 불이 들어와, 엘이디로.
음, 속에 전기, 전구가 들어있는데?
음, 다람쥐.
다람쥐. 옥수수 까먹고 있는 거.
쳐다보고 있다?
그러니까.
야, 지금 뭐 줄 거 없다, 야. 그 다음에 저 끝에는 사슴.
사슴?
어우, 사슴이 큰 게 있네.
네.
근데 새끼는 없다.
새끼랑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어, 새끼가 없어.
거기가 더 좋았을 텐데.
야,
저 앞에도 있는데? 노루인가? 이거는 사슴이고, 앞에는 노루.
어, 아, 그래, 얘 있다. 어, 노루?
노루, 노루.
얘가 사, 어, 사슴이지?
얘는 사슴이고.
얘 사슴. 우리 손주가 좋아하는 사슴. 그 다음에, 여기도 얘가 어딘가 바라보고 있고, 사슴, 아이고, 사슴 새끼 같은데? 사슴 새끼.
그래? 노루가 얘?
예, 사슴 새끼 같아? <laughs> 조형물 이렇게 또 해놨어.
얘 토끼도 있네, 토끼. 토끼.
어, 여기 토끼도 있고. <laughs> 그래.